안녕하세요. 친정엄마입니다. 오늘은 얼큰하고 시원한 동태찌개를 끓여볼게요. 물 이 리터를 부어주세요. 물 이 리터 부은데 다시마하고 디포리하고 고추 넣고 이십 분간 끓일 거예요. 켜주시고 다시마 다섯 쪽, 디포리 세 개를 넣고 끓일게요. 여기에 청양고추 이렇게 두 개를 넣으시면 국물 맛이 개운하고 매콤하면서 맛있어요. 디포리가 없으신 분은 멸치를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이 국물에 양파는 넣으시면 안 됩니다. 양파를 넣으시면 국물의 시원한 맛이 사라져요. 물을 좀 받으신 다음에 소금 천일염이에요. 이렇게 한 스푼 넣어서 조금 녹여주세요. 이거 이렇게 소금을 넣고 동태를 씻어야 이 동태 이 살이 부서지지도 않고 탱글탱글하니 좋아요. 그리고 여기를 다 긁는 건데 마트에서 너무 깨끗하게 씻어줘서 긁지 않아도 되겠어요. 이건 더럽게 씻은 거 이런 데 다 긁어야 되는데 아가미도 빼야 되는데 다 빼서 이렇게 해주셨어요. 그리고 이런 데도 잘 긁고 다 다듬기를 잘해서 이렇게 씻어서 건지기만 할 것 같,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번만 씻어서 끓이면 될 것 같아요. 이 속도 이거 다 긁어내서 없어요. 핏물도. 알도 있고 이리도 있고 여기에 쓸개가 있는 건데 쓸개도 다 따내줘서 쓸개도 없어요. 쓸개가 있는 거 같이 끓이면 써서 못 먹거든요. 근데 마트에서 이 쓸개도 다 따고 줬으니까 이대로 끓이시면 돼요. 무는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, 이렇게 큼직하게 썰어내도 돼요. 조금 얇은, 얇으면서도 좀 커도 좋아요. 이렇게.
두부는 이 정도 이렇게 썰으셔도 돼요. 파는 어슷쓰기로 주시면 돼요. 조금 큼직큼직한 이렇게. 저희 밭에서 파를 뽑았더니 파가 여놓으면서 잘 자란데 이게 맛, 맛있더라고요. 고추는 이렇게. 다시물이 끓은 지 이십 분 됐어요. 건져 볼게요. 다 건져야 돼요. 다시마도 이십 분 끓으면 다 우러난 거예요. 디포리도 이렇게 건져내시고, 디포리 없는, 없으신 분은 멸치 넣어도 돼요. 이렇게 다 건져서 버리시면 돼요. 고춧가루 다섯 스푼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스푼. 그러면서 이 국물로 이렇게 저어주세요. 그냥 날널 굴르면 이리저리 돌아다니니까 이 육수물로 고춧가루만 떠서 이렇게 국물을 적셔주세요. 이렇게 놔두면 좀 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끓을 때 된장 한 스푼 수북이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럼 비린맛도 가시고, 동태는 특히 비린맛은 적지만 그래도 비린맛이 좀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렇게 물을 넣어주세요. 먼저 이렇게 물을 넣으시고, 가을 무라 물을 넣으면 참 맛있어요. 이렇게 물이 팔팔 끓죠? 그때 동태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.
그냥 맹물 부어도 되는데 맑은 물 부어도 되는데 동태 한 마리에서 많이 우러날 게 별로 없으니까 저는 다시물을 해서 해요. 그래야 더 맛있어요. 새우젓 이 정도예요. 새우젓을 넣으면 더 감칠맛이 나고 맛있어요. 생강 다진 거예요. 마늘 다진 거 한 스푼, 미림 두 스푼, 고춧가루 갠 거 다 넣으면 돼요. 이쪽 저쪽에 이렇게 한 번에 다 넣으셔도 되는데 한 마리 끓이는 거니까 이렇게 다 넣으셔도 돼요. 이게 충분히 끓으면 그때 콩나물도 넣으시고 두부도 넣으시면 돼요. 지금 끓으면. 지금은 이 거품을 걷어내지 마세요. 이건 후추예요. 이렇게 여기저기 조금 조금 이렇게 합쳐주세요. 동태찌개는 끓이기도 쉽고 겨울철에는 아주 맛있고 별미예요. 또 이렇게 끓여서 드시면 참 맛있어요. 이렇게 올라오면 이때 걷어주세요. 이렇게 살살 걷어내면 지금 간이 딱 맞은 것 같은데 야채를 또 넣을 거니까 소금 아까 한 스푼 준비했죠? 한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. 반절은 남기시고 여기에 콩나물, 두부, 두부도 많이 넣고 싶으신 분은 더 넣으셔도 돼요. 반절만 했어요. 저는 한 마리밖에 안 돼서. 이렇게 쑥갓을 위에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간 한번 볼게요. 너무 맛있어요.
다 끓였습니다. 날씨 쌀쌀할 때 이렇게 끓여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